아침 식사를 하러 왔어요.
네, 이게 진짜 그거식 아침 식사인 것 같아.
레몬 파인가?
이탈리아식.
여기가
사과 맛이 아니라 레몬 파인가?
파르마라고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파르마.
Buono.
Buono, buono.
네.
1분 세주세요.
파르마 시청 안녕.
끝났으면 나가주세요.
파르마 시청 굿바이.
우리 숙소 안녕.
우리 똥치님들 시끄럽게 하셨으니까 초코코인 벌금 제도가 시작됩니다. 떠든 Entrata.
Can I ask you just please to not touch the cars and do not cross the red lines? Picture and videos are allowed. 그 차 만지지 말고 빨간 라인 뒤에서 보래. 알았지? 응.
네.
그 분의 오피스래. 응. 아, 이거 레고로 있는 차야? 오. 왠지 알아? 이거 자동차 경주에 쓰이는 차야.
자리는 비어있고. 엄마 저거
우와, 멋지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엔진.
엔진. 얘는 페라리 125 스포츠.
얘 되게 귀엽다. 나는 여기서 얘가 제일.
귀엽네.
근데 이건 뭐야?
페라리 슈퍼패스트 812.
아, 앉는 데 시트.
엄마 이게 컬러야, 컬러.
오.
이거
이거는 가죽 시트.
엄마, 컬러 봐봐.
어. 오, 많은데.
노란색 이렇게 많은 거.
색깔 엄청 종류가 많다. 19번.
레식.
F50에 얘가 F50인데 얘
얘 엔진이네.
엄청 크네. 엔진이 뒤에 있어.
그래?
페라리는 보통 엔진이 이렇게
뒤에 있죠.
그 사람을 두 명만 태우는데 엔진이 이만큼 태우는 거야.
유기마게
Eraser.
지우개.
응, eraser.
응.
둘러보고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이거 사자.
레고도 있어, 레고. 레고 페라리.
이게 370유로 좀.
37유로 아니고요?
370유로인가?
Oops, 무슨 일이야?
490.
370유로인가? 이게 370유로.
엄마, 이거 왜 이렇게 비싸?
370유로, 370유로.
5,400. 엄마 이거 400.
엄마 잠깐만.
5,400.
너무 비싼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채소튀김. 안녕. 자, 스테이크 왔어요.
안심하게.
드릴게요.
우리 큰아들부터.
맞아요. 돌리는 거예요.
맞을 수 있을 것 같아, 도준아. 너한테 덜어줄까? 응.
맛있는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엄마 여기에서도
구운 야채도 나왔어요. 믹스.
근데 이건 조금 부피가 커서 이건 3만 원 좀 그런 것 같아.
얘는 얼마야? 10.99. 근데 가까운 사람 있으면 할만하겠다.
치약. 치약. 자기야, 커피 있으면 좀 캔커피 몇 개 샀으면 좋겠다. 이게 뭐예요?
Beer.
오,
Beer.
먹었던 거네요?
나도 그 주황색 난 하트. 이렇게 많이 담아 있는 건 안 되지. 나도 담아줬어.
알디는 자체 상품이 되게 많아요. 치즈. 오, 독일처럼 빵을 파네요. 기억하세요?
그랬지. 있으면 사.
선인장 열매?
아, 그런 거 찾으면 사라고.
응.
예, 하리보 있어요, 하리보. 넘어질까? 가을아, 저기 넘어질 것 같아. 어떡해. 빨리 세워줘. 불성이네요. 멋지다.
아, 근데 상황이 위에 올라가 있네. 올라갈 수 있대, 올라갈 수 있대. 어? 올라갈 수 있대. 지금 올라가는 시간인가? 진짜 재밌시겠는데? 올라갈 수 있으면 나 올라가 볼게.
옆에도 많이 있네. 뭔지 모르겠는데.
기울어진 걸 700년 버틸 수 있대?
감독님!
700년을 버텼대? 기울어진.
감독님!
네?
어때요?
좋아요. 엄마.
어?
아빠 근데 그 형아가 말했더니 그 피자에서
어. 피자의 사탑이야? 피자를 많이 먹었는데요? <laughs>
피자에서 아, 비행기다, 비행기. 아, 비행기 아니고 헬리콥터인가? 아니야, 비행기. 아, 비행기야.
삐뚤하게 기울어진 거 보여요? 위에 올라있다, 사람에.
아빠, 근데
올라가 있네. 되게, 주하나 저기 올라가는 거 보여, 사람들? 저기.
아빠, 우리도 올라가 보면 어때?
<gasps> 올라가 볼까?
오늘 올라갈래. 아빠 올라갈 수 있으면은 올라가 볼래.
피자의 사탑.
피자에서.
아빠, 나는 피자의 사탑 올라와 볼래. 피자의 사탑.
피자의 사탑. 산 조반니 세례당.
피사 대성당.
피사 두오모, 피사 대성당, 피사의 사탑. 와, 멋지다.
오, 피자의 사탑 아니었어?
피사의 피사.
저기 사람들 지금 저렇게 찍는 거 있잖아.
어디?
저렇게.
어떻게? 어떻게 찍었어?
저렇게 지금 저렇게 미는 거, 저렇게 지지하는 거.
저렇게? 넘어질 것 같아.
동그란 선이
아니, 좀 더.
이 정도?
잠깐만, 이거를 조금 손을 올려.
반대로 밀치면 돼요.
잠깐만. 근데 일단 독사진부터 한번 찍어. 왜냐면 여기 한번 밀어봐.
밀어, 밀어. 내가 찍어줄게. 아니야, 좀 더.
손을 올려. 손을 올려.
좀 더. 이 정도?
근데 이게 키가 안 되네. 키가 잠깐만.
자기가 쪼그려 앉아서 위로 찍고.
아. 아하, 오케이.
뭐예요, 엄마?
잠깐만, 엄마, 잠깐만. 잘 잡아봐. 잘 잡아봐. 잘 잡아봐. 잘 잡아봐. 잘 잡아봐. 그 다음 도준이. 도준이 해봐, 도준이 해봐. 도준이 해봐.
사진 찍혔어?
응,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가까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됐어, 됐어. 자, 조금 뒤로.
아야야야, 좀 뒤로, 뒤로, 뒤로.
좀 뒤로, 좀 뒤로. 됐어, 됐어. 조금.
아야야, 조금 더, 더.
아, 이제 됐어. 엄마 맞출게. 이제 됐어. 엄마 맞출게.
진짜?
자, 주한이 같이 가봐요. 함께.
함께 힘을 합쳐.
함께, 함께 가봐요. 함께.
이 정도? 나는 이 정도?
<laughs> 자, 가을이 해봐봐. 가을이 오빠처럼 똑같이 해봐봐. 안 할 거야.
아, 저게?
가을이가 어떤 거 주세요 얘기해야지.
응.
핑크. 나는 이거. 나의 코는 이거.
응.
잠깐만. 맛이 딸기, 망고, 레몬, 다크 초콜릿, passion fruit, 바닐리아, 피스타치오, 요구르트, 커피, 티라미수. 이거는 초콜릿, 홈메이드 초콜릿. 이거는 아이스크림 먹을 거 엄마 말 쌀, 또 뭐 있지?
나는
각자 잘 주문하셨어요?
네.
네, 어떻게 주문하셨어요?
네?
어떻게 주문했어요?
전 망고랑 체리.
망고 체리.
Passion fruit 망고.
가을이는 뭐라고?
저는 망고랑 딸기. 딸기.
딸기. 잘했어요.
나 주문할 때 콘도 물어봤어요.
어? 다 없어졌어요. 어디 갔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자, 감상 한마디.
좋네요. 되게 유명해서 그냥 유명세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멋지고 올라가 보진 못했지만
주차하실 때 친절한 두 분을 <laughs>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그분 근처에 절대 주차하지 마세요. 그 주차장 후기를 다 보고 소매치기가 있다는 곳은 걸르세요. 저희는 직원이 아예 상주에 있어가지고 별로 그 도난의 위험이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적은 것 같아요. 거기 이름 뭐였지? 더 타워 파킹? 타워 파킹이었나?
맞아요.
응.
아, 피사의 타워 파킹인가?
아니, 그냥 타워 파킹.